최근에 40대 들어서 퇴직하는 경우가 늘고요. 퇴직을 하게 되면은 생각한 것보다 현실이 더 참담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주된 일자리를 퇴직하는 것이 대략 50대이고 그때 한 두 번 정도의 재취업 약 2년 정도를 거쳐서 60이란 나이가 되고 60이란 나이가 되면은 굉장한 현실의 나이의 벽에 부딪힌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인터뷰를 하거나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이 현상이 더욱더 가속화되면서 그것이 40대 초반으로 내려왔고요. 그리고 실제로 재취업을 하는 경우는 대기업에 있었던 일부의 경우에 해당이 되고 나머지는 정말 참담한 현실로 빠져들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동아일보의 서영아 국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퇴직자의 시급 어딜 가도 1만 원이더군요. 심지어 대기업 임원인 경우에도 이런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대기업 임원이 퇴직을 하더라도 60세를 채우는 경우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에 40대가 되고요. 또는 50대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때 세상을 나오게 되면 10,000원짜리 시급, 즉 최저임금 일자리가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고 여기서 창업이라든지 아니면은 프랜차이즈라든지 소상공인의 길로 들어서기도 하는데요. 많은 경우에 그것이 쉽지 않음을 알게 되면서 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최저시급의 일자리의 시간에 해당하는 시간을 늘리는 일자리를 찾는 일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우리가 닥친 현실입니다. 준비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자격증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60대 이상이 한다는 지게차 운전, 조경, 굴착 이런 것들도 이미 조금은 시간이 지나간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트렌드가 빨리 흐르게 되는데요. 실제로 전기 기능사를 땄다고 하더라도 실전이 굉장히 중요하고 현장 경험이 있느냐 없느냐가 더욱더 취업을 좌지우지하게 됩니다. 특히 이런 것에 경험이 적거나 자신의 길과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수북히 자격증을 쌓아두게 되고 이것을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수요가 확실한 부분은 요양보호사인데요. 예전에는 요양보호사 자격을 따놓고 장롱안에 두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노부모를 모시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혹시 모를 우리 부모님 봉양을 위해서 또는 가족에서 요양보호사로 근무하는 일을 위해서 또는 요새 daycare 센터처럼 남자 요양보호사가 늘고 있는데 이분들의 경우에는 운전을 한다거나 아니면 정해진 시간을 조절하면서 즉 최저시급에 맞춰진 그나마 수요가 확실한 그런 일자리로 뛰어들게 됩니다. 제가 아는 지인도 거의 80대를 바라보지만 몸이 체력이 되는 한 할 수 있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일이라는 인식으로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그럼 40대를 위해서 어떤 일자리가 되어야 하는 꿀팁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구체적으로는 마치 고3이 되면 학교의 학교 선생님께서 진학 상담을 하듯이 마치 40대, 50대 또는 60대가 되었을 때 남은 40, 50년의 인생을 위해서 진학 상담을 할 때 적성은 무엇인지, 당신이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굉장히 제로 베이스에서 새로운 학교와 진로 이런 것들을 상담하는 경우를 보고 있습니다. 세상에 없는 것은 없는데 그곳에서 우리가 벤치마킹을 통해서 찾아보면 될 것 같은데요. 마치 고3 선생님들의 그런 전문 노하우를 가지고 우리 중장년을 위한 진학 상담을 하면 어떨까? 또한 IT 상담을 하다 보면요. 의외로 정보의 mismatching이 발생을 합니다. 특별히 희귀한 클라우드 중에 예를 들어서 KT라든지 관공서에서 하는 그런 기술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전문학원에서 약 두세 달 정도를 수업을 듣게 되면 물론 체력이 되고 여러 가지 여건이 맞는다면 취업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이 필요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것은 그분의 나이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그 현장을 해봤는지 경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중장년의 취업에서도 마치 인턴십과 같은 그러한 경험에 대한 시도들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나아가서 헤드헌터의 경우에 몸값이 비싼 30대 이럴 때는 헤드헌터가 붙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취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중장년의 경우도 그 수익이 적더라도 마치 헤드헌터가 자신의 일처럼 찾아주는 이러한 일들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 자기가 이력서를 쓰고 자소서를 쓰고 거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정말 꼼꼼히 보고 나서 그에 맞는 맞춤형으로 정말 상담하는 사람이 일반인이 아니라 정말로 그 사람을 잘 아는 전문가 매칭이 되는 이러한 서비스들도 일본에서 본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늘어날 전망입니다. 인터뷰 중에 한 분이 기억에 남는데요. 이분은 다른 여러분들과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차이의 작은 단서 하나는 이분은 퇴직 전에 한 3달 정도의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즉 제일 많이 하는 50 플러스 재단에서 하는 은퇴 설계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대기업의 경우에 공공기관의 경우에 퇴직 전에 전문적인 준비 교육을 하게 되는데 그때 보고 듣고 생각한 것들이 앞으로의 로드맵을 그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막상 대부분 준비 없이 떨어져 나와서 스스로 아름아름 알아서 시행착오를 겪게 되면서 아, 최저시급의 일자리밖에 없구나라는 현실에 부딪히는 게 일반적이지만 겨우 3달밖에 안 됐더라도 제대로 은퇴 준비를 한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대응과 대처법에서 확연히 달랐고 보다 긴 호흡으로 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남은 30년, 50년 인생 설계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장 만약에 40대, 50대가 가장이 퇴직의 현장에 나왔을 때 잠깐 허니문 기간이 있겠지만 실제로 부딪히는 것은 아까 서영화 국장이 말한 10,000원, 시급 10,000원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여기서 조금 위험을 감수하게 됐을 때 낭떠러지에 떨어졌을 때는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회복 불능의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외국에서 말하듯이 학습을 하고 일을 하고 쉬고 다시 학습을 하고 일을 하고 그 잠깐의 짬의 공간을 갖는 것, 그리고 단기적으로 너무 막연하고 급박한 우리 가장들의 현실이겠지만 조금은 긴 호흡으로 인생을 설계하고 준비해가는 것, 이것을 제도적으로도 뒷받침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함께 맞물려 고민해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일이라는 것은 마치 파이어족이 말하는 것처럼 잠깐 일하기 싫고 나는 놀고 싶고 이런 것이라고 하지만 막상 프리를 하신 분들을 보면은 실제로 한 기자분의 아나운서분의 얘기가 생각이 나는데요. 나는 퇴직을 하고 나서 그때 퇴직 전에는 9시 출근이 굉장히 싫고 6시 일하는 게 싫다고 했는데 막상 프리랜서라고 나다 보니 새벽 3시, 4시에 일어나서 준비해야 된다는 그런 현실이 우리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삶이 무엇인지, 내 삶에서 일자리가 어떤 것인지를 곰곰이 곱씹어보고 준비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막상 70대, 80대가 돼서 왕년에 화려한 경력을 갖춘 분들이더라도 일자리가 없어서 너무나도 소일거리를 어떻게 선용할 방법을 찾지 못해서 고통스러워하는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삶에 있어서 일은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그 일이라는 것이 인생 일막에서는 현금 흐름에 집중이 됐다면, 만약에 현금 흐름에 여력이 있는 분이라면 그것을 자신이 좋아하는 일, 더 나아가서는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 이런 것들로 긴 호흡으로 준비해가는 것이 필요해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주변의 한 분은요, 종이접기의 명인이 계십니다. 30년을 일을 하시는데 이것을 통해서 어떠한 수학에 접근하거나 치매 환자에 접근하거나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게 각색해 나가고 새롭게 발전해 가시는 모습을 보는데, 그분의 삶에서는 설레는 삶이고 그분의 삶에서는 이 종이접기가 주는, 명인이 주는 그러한 그 프라이드와 그것이 사회에 미칠 영향, 이런 것들로 굉장히 바쁘고 젊고 활력 있게 살아가시는 그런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비단 돈의 문제를 떠나서 일의 관점에서 조금은 길게 보고 준비하고 명인의 길로, 이런 길로 나가는 그러한 시기가 40대, 50대 이때부터 하나씩 생각해야 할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할 시간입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